아, 안녕하세요. 상당히 이른 아침입니다. 지금이 시간이 일곱 시 일 분. 저는 후다닥 지금 나가보고 있는데요. 여기는 저 오늘 몽생미셸을 이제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이른 아침에 나왔어요. 어제 마치 물랑루즈 쇼를 본 게 꿈처럼 느껴지네요. 일단 미팅 장소까지 지하철을 타고도 꽤나 시간이 걸리는 곳이기 때문에 일단 그쪽까지 쭉 가보겠습니다. 아주 이른 아침부터 바쁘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너무 졸리네요. 고! 모든 게 닫혀있는 아침 일곱 시에 프랑스 파리. 오늘도 열심히 떠나는 중이다. 상당히 춥네요. 매우 춥습니다 지금. 미팅 장소에 도착을 해 버렸습니다. 또 개선문이네요. 또 개선문. 오, 파리에 와서 에펠탑 다음으로 많이 보는 그런 느낌. 그래서 가이드님이랑 사십 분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지금 시간이 이십칠 분으로 조금 여유가 있다 이 말입니다. 조금 기다리다가 만나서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이런 카페 나이스. 제발 샌드위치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하나만 있어라. 제발. 아, 디저트 안 땡기는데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샌드위치는. 아, 다행히 다행히 크로와상을 배가 고파가지고 바로바로 샀는데 카드가 안 된대요. 그래서 현금이 다행히 가방에 있어가지고 그걸로 했는데 이게 삼 유로야 무슨. 여기 크로와상 다 일 점 몇 유로더만. 아침이라서 약간 급해 보여가지고 일부러 급하게 팔았나 싶기도 하고, 크로와상 삼 유로는 좀 비싸긴 한데 일단 배가 고프니 어쩔 수 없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거의 샌드위치 가격이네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먹고 먹으면서 저는 차에서 좀 잠을 자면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졸립니다 지금. 맛도 평범한데 원래 다른 데는 일 점 이 유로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원래. 이거 타고 갑니다. 출발. 음, 이쁘네 이뻐. 와, 모네 정원 줄이 상당히 깁니다. 여기를 쭉 가서 맨 뒤에 줄을 서는 느낌. 모네가 직접 꾸미고 나중에 돈 많이 벌었을 때는 정원사를 여섯 명이나 고용해가지고 여기를 꾸몄었대요. 색깔 배치에 아주 신경을 썼, 많이 썼다고 합니다. 거의 가이드님 말을 듣자마자 전달하는 그런 느낌. 어...
색깔이 너무 이쁘다. 너무 조화가 잘 돼 있어. 야. 오, 드디어 자유시간을 얻었습니다. 저는 일단 모네 선생님 살던 그 집을 한번 들어가 보고 싶었기 때문에 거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이 층 집인데 원래 일 층 집이었다가 거기가 그 후원자가 갑자기 가족들을 버리고 도망쳐가지고 그 후원자 가족들을 거기서 살게 하려고 이 층으로 증축했대요. 아주 마음씨가 따뜻하네요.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가는 길이 참 이뻐요. 여기가 물의 정원이라는데 여기가, 여기 아주 신기한 식물이 있는데 뭔가 불꽃놀이 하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약간 불꽃놀이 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이 친구는. 아하. 모네가 그리고 보라 색깔을 엄청 좋아했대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보면은 보라 색깔 꽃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보라색이 진짜 참 많습니다. 여기가 그리고 바로 모네 선생님이 실제로 사셨던 집. 저게 다 그건가 설마? 저 줄인가? 집 들어가려고 하는? 저게 줄이구나. 아, 이것도 줄 서야 되네. 형형색색의 꽃들. 여기 사진 찍으면 이쁘게 나오겠다. 여기 벤치 앉아서. 들어가려고 기다리는 사람이 상당히 많네요, 여기. 저렇게 안에 모네 선생님 작품이 다 걸려있네. 저런 거. 이 정원에서 그린 그림이 진짜 많다고요, 여기.
이 안에 있네.
그런 게 이제 오르세 미술관이랑 오랑주리 미술관 이런 데도 많이 걸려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고 그거 보면은 더 재밌을 것 같다. 어, 저거네. 아까 우산을 쓴 여인. 저거 근데 거기서도 있지 않았나? 오르세에도? 그니까. 오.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모네 작품들이 상당히 많이 걸려있네요. 또 이거 그림을 훼손하지 않기 위해 이렇게 가방을 앞으로 맸다는 점. 우산을 쓴 여인 작품이 상당히 많아요. 이 다 정원에서 그린 그림들 또 있고 아닌 것도 있네요. 상당히 넓은데 복도는 좁네요. 복도가 상당히 좁고 계단 올라가는 길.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가족의 사진. 부인이 두 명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 층 넓은 창문에서 바라보는 느낌 예쁘긴 하네. 여기가 모네 선생님 부엌인가 봐요.
색감들이 훨씬 예쁘고.
여기가 사진존인가 봅니다. 이야, 사람들이 다 여기서 기다리고 있구만.
가자.
또 저 사진 명소와 함께, 저는 사진존과 함께 사진을 남기겠습니다. 이제 꽃의 정원에서 모네 선생님 집 보고 넘어오면은 이렇게 여기가 강을 이렇게 따로 수로를 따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만든 데여가지고 여기가 이제 물의 정원이래요. 제가 그냥 이렇게 보여드려야겠구만. 그러니까 모네 선생님 그림에서 봤었던 봤을 법한 <laughs> 그런 그런 다리. <laughs> 떳떳한 물의 정원입니다. 이곳이. 이 다리 참 이쁩니다. 여기 이거 보세요. 여기 여기였네. 아까 그 다리가 아니었네. 야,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겠습니다. 여기는. 근데 사람이 많아서 이쁘게 나올지가 모르겠네. 진짜 이뻐요. 진짜 이뻐. 정원이. 와, 물의 정원. 물의 정원이라고 불릴만 하네. 아름답고 바로 사진 스팟이라는 거. 아주 곳곳이 사진 스팟입니다. 사진 스팟입니다. 와우. 이리도 이쁠 수가. 야, 보라색 비가 내리는 듯한. 거의 천번행이다, 천번행. 기념품샵이 또 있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가는 길에. 있는지 슬쩍 봐볼까?
너무 예쁘다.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네의 물감을. 와, 예쁘다. 옷도 있다. 모네 옷. 모네 굿즈. 모네 굿즈샵. 친구들이 있습니다. 소.
하늘 너무 예쁘다. 아, 씨, 너무 내 스타일이다.
잠깐 시간이 남아서 지금 카페에 들려왔습니다. 여기서 에스프레소 한잔하고 이제 가이드님을 한 이십 분 뒤에 또 만나서 또 이동을 이번에는 거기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어디였지? 몽생미셸 그쪽으로 이제 가기 때문에 여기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잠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네 정원 앞에 이렇게 레스토랑 같은 데들도 이런 식으로 아주 정원을 잘 꾸며놨어요. 이런 데서 먹으면 아주 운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멋있어. 평화로운 느낌의 지베르니. 와, 지금 햇빛이 비쳐서 진짜 너무 이쁩니다. 여기 햇빛, 햇빛만 비추니까 바로 따뜻해졌어. 그래서 하지만 저희 이제 몽생미셸로 떠나야 되기 때문에 살짝 안타깝게 됐다는 점.
우와, 너무 예쁘다.
와, 저기 풍경이 장난 아니에요. 와, 주차장 풍경. 이제 몽생미셸로 보고합니다. 여기서 사온 아까 잔물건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느낌이야.
Yeah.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 And sometimes I take a walk, then I forget about the clock. I can slow down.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
개혁한 즉 저곳에 있었던 기득권층, 세금을 내지 않았던 성직자와 귀족들을 내쫓게 되고 맞은편에 있었던 한 마흔 명 정도의 베네딕토 수사님들 다 내쫓게 되고 그곳에 감옥으로도 됩니다.
Whoa, lie in the sun. Now I've been to many places and won so many races.
물이 들어오게 되면 닫아가지고 물이 다 유지해주기 때문에 성이 되는 순간 너무나도 가두름이 너무나 좋겠죠.
I was a child, yeah. But now my only when is now, and my only where is when I'm by your side.
그래서 이곳은 프랑스 역사의
공짜 버스. 와, 이쁩니다. 이뻐. 하늘이 하늘색이었으면 진짜 이뻤겠다. 저는 그 몽생미셸 이제 섬 들어가는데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일단 상당히 이쁘네요. 여기 뭔가 칙칙한 색깔이긴 하지만 이게 또 디즈니의 라푼젤 성에 약간 영감을 많이 줬다고 하니까 그 영감 따라서 한번 제가 쭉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어, 저기 끝까지 올라가는데 한 세 시간 걸린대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그런 느낌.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붑니다 지금. 역시 바람막이. 여기가 제가 선글라스를 괜히 갖고 왔었어요. 선글라스를 필, 쓸 필요가 지금 없고 여기 약간 황무지 같은 느낌입니다. 오, 여기까지 원래 이제 그 물이 다 차는데 지금은 안 차 있고 이렇게 성이 이렇게 섬이 되는 날이 있대요 이제. 하지만 오늘은 그런 날이 아닌 거죠. 오늘은 약간 여기가 물이 다 빠져 있다. 여기가 아예 이제 섬이 되는 그때가 일 년 중에 한 삼십 일 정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그때는 아니래요. 그래서 이렇게 두 발로 서서 걸어가지고 위로 올라갈 수 있다, 그런 느낌입니다. 와우, 바람이 참 많이 부네요. 진짜 중세시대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뭔가 왕좌의 시대 같은 데 진짜 나올 것 같다 이거. 오, 멋있어.
와, 진짜 이거 딱 중세시대 느낌.
어, 이거 올라가면 이제
와, 맨 위에 올라오면 아주 광활한 느낌. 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니까 진짜 높이 올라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사람들이 완전 개미 크기처럼 보인다, 진짜로.
기도도 하고 산책을 했던 그 공간이 바로 이곳 클로이스터입니다. 그래서 앞에 보면
뭐 아, 여기가 식당이구나. 여기가 밥 먹는 곳이랍니다.
애들은 나머지 다, 다섯 명한테 짓밟혀서 죽었대.
와, 이건 진짜 왕좌의 게임에 나올 법하다, 여기는. 하, 여기서 찍은 거 아니야, 진짜로? 옛날 시대의, 옛날 시대의 영화에 들어와서 걸어다니는 그런 느낌. 아주 오목조목 골목입니다. 오목조목 골목. 이렇게 세인트 제임스가 여기서 유명한가 봐요. 한번 들어가 볼까, 슬쩍? 이런 게 반팔 오십구 유로. 어, 반팔도 이쁜데? 어, 모자도 있고. 네? 보세요. 아, 이쁜 게 많은데 생각보다. 가격은 그렇게 한국이랑 큰 차이가 없는 것 같긴 해요, 솔직히 말해서. 유로가 지금 비싸져가지고. 바로 세인트 제임스에서 우리나라에 없는 그런 제품들이 있어가지고 모자 하나 바로 구매했습니다. 나이스. 아주 기분이 좋아요. 가격이 아주 저렴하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바로 그 뭐냐, 버스를 타러 다시 여기 그 무료 버스가 있는데 그거 타고 그 저희 그 관광 코스까지 그쪽으로 가야 합니다. 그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가는 길에 몽생미셸.
이제 버스를 타러 왔는데요. 여기가 마지막으로 이제 photo spot이래요. 이쪽이. 여기 저쪽으로 이제 쭉 몽생미셸 섬, 저, 저기가 보이기 때문에 저기서 사람들이 딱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는데 오늘 안개가 좀 많이 껴가지고 좀 이쁘게는 잘 안 나올 것 같다고 하시네요. 아쉽습니다. 아쉬워. 다들 이쁜 사진을 건지셔야 되는데. 아, 버스 타고 이제 출발을 해 봅시다. 저는 드디어 투어가 끝나고 이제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지하철 타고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지금 약간 공항 도둑 패션 같은 느낌으로 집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어, 오늘 몽생미셸 투어 모네 정원도 구경하고 몽생미셸의 광활하고 멋있는 광경도 구경을 잘하고 가이드님 말씀도 열심히 잘 듣고 그러고 이제 집을 거의 다 와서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오늘도 아주 재밌게 하루를 잘 보냈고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아주 감사합니다. 저는 그럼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